안녕하십니까. 평가과장입니다. 첫 멘트를 한번 달리 해봤는데 좀 이상했나요? 좀 맨날 평가과장입니다, 평가과장입니다 하니까 좀 바꿔보라 해서 한번 바꿔봤는데 좀 어색한데요. 원래대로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죠? 저는 지금 연속된 촬영으로 목도 많이 이제 힘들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뭐 촬영하다 보니까 또 재미도 있네요. 또 제가 원하는 거 하다 보니까 우리 원장님들에게 좋은 영상 또 평가 준비하실 때 걱정 없게끔 이렇게 도움 드린다고 하니까 나름 좀 뿌듯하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평가 매뉴얼은 평가지표 35번 식사 제공입니다. 식사 제공. 이 항목도 마찬가지로 이제 현장 평가와 이제 기록이 같이 공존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점수는 3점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큰 점수가 배정이 되어 있는데 항목 보면 5개입니다. 5개 평가 기준이 3점일만 하겠네요. 난이도는 중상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중간 정도? 그래서 크게 어려움 없이 점수 획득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 항목은 좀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지개 한번 폈습니다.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기지개 한번 피시면 몸이 조금 나른한 것도 나아지시고 몸도 조금 낫습니다. 그래서 기지개를 좀 많이 피는데 이거 촬영하면서도 계속 이렇게 기지개를 핍니다. 아니면 몸이 굳어가지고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이제 교육 진행할까요? 자, 평가 기준 1번입니다. 영양사가 작성한 일식 3찬 이상의 식단표를 게시하고 식단표에 따라 보온 상태의 음식을 제공한다. 기록 현장이죠. 이 항목은 쉽게 말씀드리면 기관에 식단표가 있냐 이겁니다. 식단표가, 그 대신 그 식단표는 영양사가 구성한 식단표여야 됩니다. 우리 정원 기준에 따라 가지고 영양사가 계시는 기관들은 영양사님 짠 식단표로 진행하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 우리 기관에는 영양사가 없다 그러면 뭐 협회라든가 우리 지역 내 보건소라든가 어떤 특정 영양사가 있는 기관에서 작성한 식단표를 우리가 협약해가지고 진행을 하신다면은 인정이 쉽게 가능합니다. 요새는 대부분들 그렇게 많이 하세요. 예를 들어 뭐 협회, 제가 뭐 알기로는 뭐 사다법인 한기업 같은 경우도 홈페이지에 관련 식단표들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협회에 있는 그 식단표를 사용하면 인정을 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1번은 인정이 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서류적으로 준비하실 건보다 네, 협약을 하셨다면 협약서, 그 다음에 협약서와 더불어서 협약서 안에 기간이 있을 겁니다. 기간. 뭐 예를 들어 2019년 1월 1일부터 2020년 뭐 12월 31일까지다. 그러면 기간이 지났네요. 지금은. 그러면 협약서를 다시 작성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협약서가 있어야 되지만 협약서 안에 협약 기간을 우리 올해 만약에 기간이 만료가 됐다면 갱신해서 다시 작성하셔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영양사님 자격증 사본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 요 정도 기록 서류를 준비하시면 되는 거고요. 따라서 지금 우리 이걸 보고 계신 복지사님들은 빨리 우리가 영양사님이 있다면, 영양사님 자격증이 있기 때문에 어려움 없고요. 영양사가 없는 기관이시라면 우리가 식단표를 자체 구성한 건 안 되세요. 그죠? 영양사님이 짠 거는 돼도 영양사님이 없는 자체 구성한 식단은 안 되기 때문에 빨리 우리 지역 내 보건소라든가 아니면 내가 가입되어 있는 협회라든가 관련 영양사님이 있는 식단표를 빨리 도입하셔가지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일식 3찬이라는 건 뭘까요? 일식은 밥 하나, 국 하나를 말하겠죠? 3찬은 뭘까요? 좀 이상한데요. 아, 이게 유머가 잘 안 되네요. 3찬이랑 반찬 세 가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제가 아는 기관들 식단표 보면 다 기본 구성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냥 알고 계시라고 유머 한번 써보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러나요? 제 유머도 굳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딸 둘이 있는데 딸 둘이 제 영상 보더니 이상한 아재 개그 쓰지 말라고 한 소리 들었는데요. 그래도 써볼까 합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점점 쓰다 보면 유머가 좀 하이 개그 유머가 될 것 같습니다. 1번은 이 정도면 마무리 되시고요. 좀 주의하셔야 될 거는 식단표를 그럼 보관하셔야 될까요? 보관해야 됩니다. 당연히 매월 만약 식단표가 우리가 게시도 하셔야 됩니다. 게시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우리가 왜 직전 평가 항목 제가 설명드렸 부분에서 왜 수급자 참여 강화라는 평가 항목에서도 우리가 수급자에게 또는 보호자에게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월간 안내문 제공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쵸? 그때 예를 들면 6개월 한번 보호자 회의로 대체를 하거나 아니면 안내문이 나가거나 홍보자료 제공하는 게 있습니다. 그때 이제 대부분 요양원들이 요새는 우리 주간보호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월간 안내문이 나갑니다. 그때 월간 안내문에 나가는 게 뭐냐면 식단표 프로그램 이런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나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양원에서도 지금 뭐 월간 안내문 나가는 기관들도 있습니다. 그때 식단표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식단표는 꼭 한 달 한 달 보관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부분만 잊지 않으시면 평가 기준 1번은 어려운 거 없으세요. 자, 두 번째 평가 기준 볼까요? 수급자 신경기능 및 소화기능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식단을 제공하고 음식 섭취에 현저한 변화를 보이거나 문제가 있는 수급자에게 적절한 조치를 제공하느냐, 기록 현장입니다. 이 항목이 좀 난해한 항목인데 잠깐 평가 확인 방법 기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뭐라고 나오냐, 욕구사정 결과 수급자 기능 상태를 반영해서 급여 제공 계획을 수립하고 그에 따라 적절한 시설 제공인지를 보겠다. 무슨 얘기냐면 욕구사정을 하시잖아요. 그럼 거기에 신체 기능이라든가 어르신에 대한 음식 섭취, 배설 이런 부분에 그 칸이 있으세요. 거기에 이 우리 어르신은 소화기능 상태가 적정하다. 따라서 우리는 일반식을 제공하겠다. 그렇게 적어 놓으셨다면 급여계획에도 우리가 어르신에게 일반식을 제공하겠다고 하고 실제 우리가 식단에도 일반식 제공하면 되신 거고요.
우리가 이 어르신을 욕구사정을 진행을 했더니 어르신 소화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시고 치아 상태, 씹는 기능도 안 좋으시다 보니까 기능식을 제공하겠다. 그렇다면 당연히 급여 제공 계획에서도 그분은 일반식이 아닌 급여 기능식으로 급여 계획에 제공이 구성을 해야 되는 거고, 실제 식당에서도 이제 기능식이 나가는지를 보겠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맞춰 주셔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세부적인 건 응용편에서도 나가요. 지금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알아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그렇다고 기본편이 중요도가 낮은 게 아닙니다. 제가 응용평가 설명드릴 때 이런 거는 이미 기본편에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다 넘어가고 실제 작성법과 중요한 것들만 진행되기 때문에 기본편을 반드시 정독해 주셔야 됩니다. 정독은 읽는 거니까 정강인가요? 시청이요? 정청? 아직 그만하겠습니다. 그런 부분들만 주의하시면 되는 거고요. 현장에서도 우리 어르신들에게 그날 식단표에 있는 거대로 식단을 제공하는지를 관찰을 합니다. 따라서 당연히 식단표대로 그날 식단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으세요. 평가 기준 2번 같은 경우도 그런 부분만 주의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핵심적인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만약에 매일매일 제가 지금 관련 서식을 지금 화면에 띄워드렸는데 매일매일 우리 어르신에 대한 음식 섭취량을 체크하셔야 돼요. 이 어르신이 정해진 양을 다 드셨는지, 그 다음에 반밖에 못 드셨는지, 아예 못 드셨는지, 이게 하루나 이틀 지속된다면 이 어르신이 왜 식사를 이렇게 못하는지에 대한 원인 파악을 해야 됩니다. 원인 파악을 하게 된다면 뭐 어르신이 건강 상태가 갑자기 안 좋아지셨다든가, 또는 씹는 기능에 문제가 있다든가 배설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식사를 잘 못하시겠죠. 또는 만약에 뭐 감정적으로 너무 안 좋아지셔가지고 식사를 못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런 원인 파악을 해서 원인 파악에 맞춰가지고 다음 식단을 맞춰 제공하라는 겁니다. 제가 화면에 지금 보고 계신 건 저희 실버노트 간호파트 매일매일 기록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도 보시면은 매일매일 어르신 식사량을 체크를 해서 어떤 이상이 있다면 조치를 하는 부분에 서식이 있는데, 이거는 그럼 누가 작성해야 될까요? 조리사님이, 요양보호사님이, 간호사님이? 저는 간호사님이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조치 부분이세요. 조치 부분이기 때문에 간호사님들이 작성을 합니다. 하루에, 그러니까 오늘 어르신이 식사를 아침, 점심, 저녁을 잘 드셨는지 뭐 영양사님, 조리사님 통해 가지고 또는 본인이 관찰해 가지고 기록을 하시는 거고요. 거기에 대한 이제 적정 조치는 결국 간호사님들이 하게 됩니다. 만약 배설에 문제가 있다면, 아니 소화에 문제가 있다면 당연히 소화제가 처방이 돼야 될 거고요. 물론 이거를 영양사님이 있는 기관들에서는 영양사님이 작성을 하셔도 되세요. 근데 이제 작성 편의성 부분 때문에 저는 간호파트에 집어넣은 겁니다. 조치를 해야 되는 거니까요. 조치라고 하는 건 의료처치 부분에 강하다 보니까 간호사님들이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간호사님들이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 기록해야 될 거 하나 늘어난다고. 근데 제 기준에서는 막다 보니까 단순하게 어르신이 하루에 밥을 3번 먹었냐를 보라는 게 아니에요. 이 항목은 못 드셨을 경우를 대비해서 조치를 하라는 겁니다. 그럼 조치는 당연히 간호 파트가 맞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간호사님들 이 영상 보시면서 아, 평가과장 내 업무만 맨날 늘려나 하지 마시고요. 작성법은 어렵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집중해서 저런 거 해주시면 되세요. 자, 평가 기준 3번 보겠습니다. 수급자가 침대 외의 장소에서 식사를 하도록 지원한다. 뭐냐면 우리 요양원에서는 기본적으로 어르신들이 모두 식사를 나와서 우리 식당이라든가 또는 그 식사를 할 수 있게끔 구성된 장소에 와서 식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전 수급자가 다 나와가지고 물론 어르신별로 이제 시간을 나눠서 이렇게 식당에 꽉 차지 않게끔 조절해가지고 나와서 식사를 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걸 보겠다는 겁니다. 단지 정말 그러면 안 되는 분들 있잖아요. 우리 완전한 어르신들 또는 그 어르신이 보호자가 원하거나 우리 어르신 침대에서 먹게 해달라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록, 또 간호사님이 오늘 판단을 했을 때 이 어르신 오늘 움직이면 안 되겠다, 어르신 오늘 같은 경우는 식사를 침대에서 해야겠다 또는 별도 장소에 해야겠다라는 그런 기록들 또는 의사소견, 촉탁의 소견 이런 부분들이 보완이 된다, 제출이 된다면 뭐 식당에 나와서 식사 안 해도 인정하겠다는 부분입니다. 되도록 다 나와서 하시는 게 좋고, 별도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아마 촉탁의 소견을 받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는 욕구사정에서 우리 욕구사정에 대한 욕구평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수급자 또는 보호자의 원하는 부분 거기에다가 적어놔 주셔도 좋으세요. 아니면 우리가 수급자 상담 진행하실 때 이제 수급자 상담에서 우리 어르신은 식사를 조금 식당보다 거동이 힘드시니까 뭐 침대에서 하게끔 해달라 이런 의견을 반드시 적어주신다면 침대 3번도 제가 볼 때 크게 어려움이 없으세요. 자세한 건 응용편 가서 다 합니다. 자, 4번 평가 기준 보겠습니다. 수급자의 기능 상태에 따라 상시 식수를 마시도록 노력한다. 그죠? 물통이죠, 물통. 개인 물통. 개인 물통 하나씩 제공해야 된다라는 거. 만약에 제공 안 하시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상시 식수를 마실 수 있도록 식수대 정수기를 잘 비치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또 만약 이동 힘드신 분들은 개인 물통, 개인 물통에 당연히 이름 써놔야 됩니다. 이름 써놔 주시는 개인 물통이 다 있다면 이건 현장평가 항목이기 때문에 물론 지금 평상시에도 해주시겠죠. 현장평가는 매번 말씀드리는 것도 있지만은 어차피 현장평가는 현장 평가 당일날 확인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은 내가 대충하고 평가 당일날 이 기준대로 잘 안 돼요. 평상시에 하셔야 이게 습관이 돼서 평가 당일날에도 그게 진행이 되는 거다 보니까 현장평가 항목은 우리 원장님들 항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원장님들이 평상시에 계속해서 주의 관찰을 하시고 개선해 나아가셔야만 평가 때도 평상시 모습으로 우리 기관은 돌아간다 봐주시면 되세요. 그래야 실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원장님들? 그게 아닌 복지사님도 원장님들한테 이 영상 꼭 보여주세요. 원장님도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 아셨죠? 일을 한다기보다 평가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 자, 마지막 평가 기준 5번입니다.
평가지표 35번 식사 제공은 평가 기준이 5개나 됩니다. 전에 5개 했었던 게 아마 노인인권 보였죠? 걔도 평가 기준이 5개인데 얘도 5개입니다. 자, 평가 기준 다섯 번째는 수급자의 잔동률 고려해 식사를 스스로 하도록. 뭐냐면 결국은 어르신이 스스로 식사할 수 있게끔 우리가 이렇게 막 떠먹여 드리고 이게 아니라 스스로 할 수 있게끔 식사도구 활용이라는 식탁 높이 조절, 또 식사 시간을 충분히 배려하는지를 현장에서 관찰로 평가를 진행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이런 부분들 안 돼 있으시다면 결국 원장님들 비용 들여서 그런 부분들 진행하셔야 되고, 또 어르신들 식사를 재촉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만 주의하신다면 평가 기준 5번도 무리 없게 만족이 되실 겁니다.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평가 기준이 5개나 되다 보니까. 자, 그럼 정리를 해볼 거예요. 평가지표 35번 식사 제공입니다. 점수는 3점이 배정되어 있고요. 관련 항목들은 우리 조리 파트도 관련이 되고요. 요양보호사님도 관련이 되고요. 간호사님도 관련이 되고요. 서류 정리하다 보니까 복지사님도 관련이 된 항목이고 원장님까지 관련된 항목입니다. 모든 직책별 항목이 다 관여되는 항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평가 난이도는 중간 정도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쉽게 점수 획득이 가능하다. 5개니까 직책별 5개 파트가 지금 연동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영양사님이 짠 식단표를 우리가 활용해야 된다. 우리 기관에 영양사님이 안 계시다면 협회라든가 지역 내 보건소 아니면 큰 복지관에서 협약을 통해 가지고 식단표를 받아야 된다. 그 식단표를 사용해야 되고, 당연히 협약서, 그 다음에 영양사님 자격증을 우리가 서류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루에 한 번씩 어르신의 식사량을 체크해서 이상이 있다면 조치를 해야 된다. 세 번째 뭐냐면 어르신이 침대 외 식사를 장소를 식사하도록 진행해야 되고, 어르신의 기능 상태에 따라서 식수, 개인 물통 비치를 해주셔야 되고, 또 어르신이 식사를 할 때 편안하게 할 수 있게끔 도움되는 식탁 높낮이라든가 충분한 식사 시간을 제공한다. 이런 부분들만 이 평가 항목은 기억을 해주시면 되세요. 크게 어려움은 없는 항목입니다. 우리 이거 관련 영상 보고 계신 분들 모두 어려움 없게 3점 획득이 가능한 항목이라고 하시면 되세요. 점점 우리 평가과장 채널이 조회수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조회수도 많이 올라오고 구독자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하신 분들이 정말 많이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조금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고요. 평가 확정 메뉴 발표되기 전까지 세수를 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아직도 구독을 시청 대비 구독률이 40% 밖에 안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60% 정도 되시는 분들은 와서 영상만 시청하고 계시고 40% 정도밖에 지금 구독이 안 됐더라고요. 요 밑에 제 하과장 로고 보이시잖아요. 구독 하과장 로고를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시면 구독 버튼이 나옵니다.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하과장이 힘이 나고 힘이 나야 더 좋은 영상을 제가 또 올립니다. 그래야 저희 사장님도 이 평가장 채널의 반대가 좀 누그러들지 않을까. 지금도 제 시간 내고 이거 한다고 지금 불만이 <laughs> 장난이 아니세요 지금. 우리 다 같이 힘을 합치면 이 평가장 채널이 노인장기요양기관에 평가하면 평가과장 채널이 나올 수 있게끔 우리 한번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내는 하루, 건강한 하루. 요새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감기 조절하시고요. 저도 이게 사무실에 있는데도 날씨가 춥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좀 편안한 복장으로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추워가지고 점점 옷이 두꺼워지고 있습니다. 꼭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힘찬 하루, 저는 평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